나이스!
제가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 골프채를 잡을 때 가능하면은 가볍게 잡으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채의 무게, 헤드의 무게를 느끼고 치는 방법이다 라고 했는데, 그러면 우리가 칠 때 그 가볍게 잡는 것과 그 아주 강하게 잡는 거의 차이가 뭘까요? 여기에 그 안마기가 있는데요. 이 안마기를 가지고 이 공을 친다 할 때 우리가 이렇게 꽉 짚게 되면 바로 이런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이 무게를 느끼면서 칠 수가 없고, 한다 하더라도 이 공에 닿는, 이 공에 치는 강도를 조절할 수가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꽉 잡지 않고 부드럽게 잡고 가볍게 잡게 되면은 어떤 상태가 되느냐, 보면은 이제 설명을 하면 바로 이제 이런 상태가 된다는 것이죠. 부드럽게 칠 수 있다, 유연하게 칠 수 있다, 그리고 강타를 칠 수 있고, 그래서 힘을 모을 수 있는 것이죠. 이와 같이. 그래서 우리가 골프채를 가지고 칠 때도 마찬가지로 그 골프채를 잡을 때 꽉 잡지 말고 가볍게 잡아라, 가볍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가볍게가 어느 정도 가벼운 게 가벼운 거냐 하는 문제에 봉착을 하게 되는데, 그 타이거 우즈 같은 사람이 쓴 책을 보면 그 우리가 골프채를 잡을 때 아주 꽉 잡는 거, 그래서 이 손, 엄지손 끝에 피가 보일 정도로 꽉 잡을 때를 10이라고 하고, 그리고 갓난 어린애가 잡을 때를 0이라고 하고, 할머니가 잡을 때를 한 3 정도라고 봤을 때 약 5 정도로 잡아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타이거 우즈가. 그런데 대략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골프책이라고 하는 거는 골프를 가지고 일생 동안 한 사람들을 소위 프로페셔널이 쓴 책입니다. 그래서 60대, 70대 골프를 시작하고 이 무게가 600g이고 이것이 최대 95g입니다. 그러니까 골프채는 400g 미만이고, 타이거 우즈가 이야기하는 light is right, 가벼운 것은 옳다, 라고 하는 말이 통할 수 있지만 우리 파크 골프는 좀 다르다. 시작하는 연대가 대략 60대 정도, 환갑 정도라고 할 때 이 환갑 정도 된 그 소위 노인층에 가까운 이 분들이 600g이 되는 채를 가지고 최대 95g이 되는 이 채를, 그리고 이 면이 판판하고 이 공이 정말로 아무런 그 없이 둥굽니다. 이걸 정타를 맞춘다는 것이 대단히 어렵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파크 골프를 칠 때 가볍게 잡는다는 것이 일반 골프하고 다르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이제 뭐라고 말하냐, 가볍게 얼마나 정도 가볍게 잡으라고 하느냐, 이 골프채를 상대방이 이렇게 뺄 때 빠질 정도로 가볍게 잡아라. 또 어떤 사람은 이 계란이 있습니다. 계란인데 계란을 잡아가지고 이 계란이 깨지지 않을 정도의 강도로 잡아라. 어떤 사람은 우리가 참새가 있는데 이 참새가 손에 있을 때 날아가지 않을 정도의 그런 강도로 잡아라. 또 어떤 사람은 애인의 손목을 잡도록 가볍게 잡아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잡는다고 하는 거는 앞에서도 이야기한 동안지만 일생 동안 어릴 때부터 이 골프로 늙어간 사람들이 순발력도 좋고 파워도 있고 훈련 받아서 정말 right is right, 가벼운 것이 옳다고 하는 것이 맞지만 우리 파크 골퍼들은 상황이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기본적으로 한 6 정도 혹은 7 정도로 약간 좀 세게 잡는 것이 올바르게 잡는 것이다. 라이트하지, 가볍진 않지만 그것이 올바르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10에서 6이라는 정도가 어느 정도로 잡아야 되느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그걸 설명할 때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 꽉 잡았고, 그 다음에 꽉 잡았다가 약간 놓으면, 약간 꽉 잡았다 약간 놓으면 그때가 약 6 내지 7 정도가 되지 않는가. 그리고 이제 가볍게라고는 그냥 이제 정말로 아까 이야기한 대로 애인의 손을 잡듯이 계란을 잡듯이 새를 잡듯이 이렇게 가볍게 잡는 것이죠. 근데 그렇게 가볍게 잡게 되면 95g이나 되는 공을 소위 정타하는데 정확하게 때리는 데는 문제가 있다. 나이가 젊고 골프로 훈련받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이와 같이 가볍게 잡고 가볍게 쓸 수 있지만 60에 시작하고 여성이 많은 파크 골프에서는 이렇게 가볍게 잡는다는 말이 틀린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쳐 보겠습니다. 치는데 이 칠 때 제일 첫 번째는 아주 강하게 잡고 치는 겁니다. 두 번째는 강하게 잡았다가 살짝 놓은 상태, 제가 이상적으로 파크골퍼가 잡아야 된다고 하는 그런 상태로 칠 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정말 라이트하게 아주 가볍게 잡고 칠 때 어떤가 보겠습니다. 저는 이 파크골프 경력이 한 6년, 7년 되기 때문에 좀 오래됐다고 보기 때문에 가볍게 치는 것도 적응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보통 사람인 경우에는 저하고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세 가지 정도를 여러분한테 시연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는데요. 여기 이제 공이 세 개가 있고, 제일 처음에는 아주 강하게 잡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꽉 잡고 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거리가 짧기 때문에 약 2분의 1 스윙 정도로 해서 한번 쳐 보겠습니다. 아니면 자, 아주 세게 잡고 치면 역시 유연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좀 잘 나긴 했습니다만 이 거리 조절이 힘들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제 이상적으로 하고 생각하는 6 내지 7 정도의 그 파지 강도입니다. 그래서 꽉 잡았다가 살짝 놓은 상태에서 이런 상태에서 치는 겁니다. 약간 부드럽지 않습니까? 세 번째는 이제 정말로 부드럽게 칩니다. 자, 아주 거의 부드럽게 치는데, 이때 치게 되면 이때는 어떻게 될까요? 자, 부드럽게 칩니다. 역시 부드럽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헤드의 무게를 느낀다고 하는 것은 결론적으로 이 가볍게 잡아야 되고, 가볍게 잡으면 이 손목과 팔꿈치와 어깨가 이 스프링 같은 역할을 해서 이 뇌에서 이 칠 때, 이 딱 맞을 때의 감도를 아주 스프링처럼 가볍게 칠 수 있다, 이렇게 느끼기 때문에 대략 가볍게 잡는 것이 좋지만, 전문가가 아니고 그리고 프로가 아닌 우리 보통 사람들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꽉 잡았다가 놓는 순간 그럼 풀어지죠. 그때가 6 내지 7 정도가 아니냐, 그런 정도로 쳐야 이것이 정타로 맞지. 만약에 너무 꽉 치게 되면 이것이 슬라이스가 나거나 혹은 거리 조절이 힘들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연습장에서 그 그립의 강도를 한번 조절을 해 가지고 아주 강하게 잡는 거, 중간 정도라고 생각한 6 내지 7 정도라는 거, 그리고 아주 부드럽게 정말로 가볍게 잡는 거, 이렇게 잡아 가지고 내 스타일이 어떤 것이 더 정타가 많은가, 어떤 것이 더 강타가 많은가, 어떤 것이 더 직타가 되는가, 이것을 나름대로 결정을 해 가지고 이 그립의 강도를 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